오늘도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뻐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기에 가능한 최고의 표현인 줄 믿습니다. 매일의 우리의 기도가 찬양이 되고 찬양이 삶이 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오늘 오후 두 시부터 어, 워십 대전이, 워십 대전이 시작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며 깊은 은혜를 누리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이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어진 특권이자 복임을 기억하고 선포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권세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찬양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은혜를 충만히 누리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찬양이요, 항상 기쁠 때만 고백되는 것 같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기쁘면 노래하고 찬양하지만 슬프면 울부짖고 불평하며 간구합니다. 오늘 시편 백사십칠 편의 저자는 주님을 찬양하고 노래하라라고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변함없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신실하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신실한 고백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많이 찬양하고 고백하는 찬양 중에 이 바로 비 준비하시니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많이 고백하는 찬양인데요. 어, 이 찬양을 오늘 본문 시편 백사십칠 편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찬양을 만드신 분이 바로 이 심영진 목사님이라는 분이신데 예수전도단 화요 모임과 이 캠퍼스 워십을 통해서 우리 청소년들 그리고 학생들과 청년들 그리고 한국교회에 큰 영향을 준 찬양 사역자이십니다. 이 목사님께서 이제 얼바인 온누리교회로 가셔서 사역하시면서 이제 코로나 시기에 이 곡을 쓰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 곡을 쓰시게 된 계기에 대해서 들은 적이 있는데, 이 찬양이 어, 코로나 시기에 만들어진 곡인데 오늘 본문 칠 절과 팔 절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주셔서 이 찬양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 목사님께서 이 찬양을 만드실 때 당시에 자신은 태양을 원했다고 합니다. 태양을 보고 싶고 이 해의 따스함을 느끼고 싶었는데 자신 앞에 보이는 것은 구름밖에 보이지 않는 현실이 있었다라는 것이지요. 그, 그런데 그 구름 안에서 비를 준비하고 있다는 이 말씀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신 하나님이 산천초목에 풀이 자라도록 하시고 또 비와 해와 모든 것이 하나님께 있다는 고백으로 이 찬양을 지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찬양은 고통을 받고 힘든 자들 그리고 상한 자들이 함께 찬양하는 모습을 이 가사로 만든 곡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 여전히 우리의 예배와 찬양을 받기를 원하시는 이 하나님의 마음을 나눌 때 그 큰 은혜를 나눌 수 있다는, 나누고 싶다라는 메시지가 담겨있는 찬양이라고 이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렇습니다. 해가 보이지 않는 어두운 상황, 구름만 가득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찬양의 이유가 되시며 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신앙의 가치는요, 어렵고 힘들 때 빛을 발합니다. 기독교 신앙은 제국주의를 건설한 앗수르와 바벨론과 페르시아에서 온 것이 아니라 작고 보잘것없는 이스라엘에서 기원했, 기원했습니다. 작고 연약한 이스라엘 민족이 고백한 신앙은 만물의 창조주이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민족의 구원의 주라는 이 믿음을 바탕으로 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렇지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렇지만 이스라엘의 현실은 죄로 인한 고통과 어둠의 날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멸망에 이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포로 이후에 포로 후 귀환, 귀환한 이 이스라엘 공동체의 상황도 고난과 고통의 연속이라는 점에서 마찬가지였습니다. 당시 예루살렘은 폐허나 다름없는 상태였습니다. 치안도 불안해 대적 세력들이 불안을 조장했으며 성전은 지어졌지만 경제적 어려움과 영적인 열정의 쇠락으로 인해 온전한 예배를 드리기 어려운 상황이었다는 것이죠. 느헤미야는 그런 당시의 상황을 전해 듣고 마음 아파 울면서 기도하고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할 이 소명을 받게 됩니다. 그것은 아울러 무너진 영적 상태의 재건이라는 이 소명이었습니다. 그 상황에서 포로 후기 이 이스라엘 공동체는 위기 극복을 위해 찬양을 가장 중요한 방법으로 택했다라는 것이죠. 그들은 찬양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에 들어가고자 했으며 찬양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얻어 현실적인 위기를 타개하려, 타개하려 했습니다. 그 결과 탄생한 것이 시편이고 오늘 본문의 시편 백사십칠 편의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시편의 핵심은 찬양이라는 것이지요. 본문은 자녀에게도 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메시지 또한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의 자녀들 또한 하나님의 성음 안에서 안전하며 복을 누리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메시지의 전제는 하나님이 우리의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이라는 이 신앙을 근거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찬송가 일 장은요, 만복의 근원 하나님으로 시작합니다. 찬송가 일 장은 만복의 근원 하나님이라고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복의 근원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을 찬양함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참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찬양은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이 보물창고로 안내하는 영적 지침서이기 때문입니다.
느헤미야 시대의 이 이스라엘 공동체는 오늘날 무너져 내리기 일보 직전에 대한민국과 한국교회를 떠올리게 합니다. 무엇을 찬양함으로 우리와 우리 자녀를 하나님의 축복의 길로 안내하겠습니까? 오늘 본문 일 절의 말씀을 새번역 성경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본문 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찬양함이 얼마나 좋은 일이며 하나님께 찬송함이 그 얼마나 아름답고 마땅한 일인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옳은 일이다. 그리고 좋은 일, 좋은 일이고 마땅한 일이다라고 선포합니다. 우리가 찬양하는 하나님에 대해서 일 절부터 육 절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 고백하냐면 무너진 예루살렘을 회복하시고 흩어진 백성들, 포로가 되어 낙심하고 낭망한 이들을 다시 예루살렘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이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들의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아픈 마음을 싸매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의 회복을 통해 상한 이스라엘을 회복하시는 이 회복의 하나님이심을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함께 고백합니다.
그가 별들의 수요를 세시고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부르시는도다.
그가
우리 주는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들을 붙드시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려뜨리시는도다.
네. 제가 생각보다 굉장히 목소리가 좋은 사람인데 어, 오늘 그, 그 목이 좀 아픕니다. 그래서 좀 걸걸한 소리가 어, 이렇게 나올 텐데 이해해 주시고 또 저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중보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 하나님은 별들의 수를 세시는 하나님이라시고, 별들의 수를 세시고 또 이름대로 부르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고백합니다. 어떤 하나님입니까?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그 하나님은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별들까지 살피시는 하나님이시고 그 별들의 이름을 붙이시고 부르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즉 다시 말하면 우리가 이해하지 못할 큰 지혜와 능력으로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무너진 예루살렘 성이 예전과 같은 영광이 없을지라도, 그들이 꿈꾸는 세상이 도래하지 않았을지라도, 여전히 구름이 가득하여 어두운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의 손에 맡겨진 상황이 아니라 위대하시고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의 손 안에 이 모든 것들이 있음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을 오늘 시편의 기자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은 바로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 삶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있다는 것이죠. 이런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찬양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찬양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 때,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 안에 우리가 머물 때 진정으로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도전합니다. 이런 하나님의 선하고 아름다우신 일을 찬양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과 평안을 이 세워주신 하나님을 오늘 하루 찬양하며 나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이 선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이 아름다운 일입니다. 하나님은 이, 이 하나님의 이 아름다운 일들을 고백하며 겸손한 사람들을, 하나님 앞에 겸손한 사람들을 붙잡아 주시고 또한 악인들을 땅에 엎드려 뜨리시는 공의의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칠 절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칠 절 말씀 함께 고백합니다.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우리의 신앙과 평안을 세우시는 하나님께 어떻게 찬양해야 됩니까? 감사함으로 찬양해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감사를 원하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감사 또한 모든 일의 중심에 하나님의 계심을 알 때 나올 수 있는 고백인 줄 믿습니다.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모든 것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은 상심한 이들을 돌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늘의 별들을 아시는 하나님은 돌아온 백성들의 마음을 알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이 없으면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을 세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반대로 악인들을 낮추시는 공의의 하나님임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팔 절과 구 절은, 팔 절과 구 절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시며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시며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도다.
하나님께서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십니다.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는 이유가 무엇이, 무엇입니까? 바로 비를 내리기 위함이다라고 고백합니다. 이스라엘에겐 비는 매우 중요하죠. 척박한 땅에서 이 소산을 얻기 위해서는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이른 비와 늦은 비는 반드시 내려야 할, 반드시 내려야 할 것입니다. 야고보서의 말씀처럼 하나님은 비를 내리시는 하나님이신데 농사를 지을 준비를 해놨더라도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시지 않는다면 농사를 지을 준비를 했는데 비를 내리시지 않는다면 농부의 수고가 헛된 것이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시 예루살렘이 있던 땅으로 돌아와 재건하고 그들이 꿈꾸는 하나님의 나라, 다윗 왕 때와 같은 시절이 다시 회복되기를 그들은 바라고 기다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현실은 녹록치 않습니다. 변한 것은 없고 황폐한 성터만이 그들을 반기고 있었습니다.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왔지만 변한 것은 없었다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이요, 항상 꽃길로 우리를 인도하는 것 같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바벨론 땅에서 포로로 있을지라도 여전히 예루살렘에서 예배하던 그때를 그리워했지만 결국 돌아와서 본 것은 예전의 영광이 사라진 가득한 성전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을 찬양할 이유가 있다라는 것을 시편의 기자는 오늘 선포합니다. 구름이 가득한 것 같지만 이 땅을 적시고 열매를 맺게 할 비를 하나님께서 준비하셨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번 한 주 흐린 날씨가 반복되고 오늘 새벽에도 비가 계속해서 내리고 있습니다. 하늘은 어떻습니까? 구름이 가득합니다. 누군가에게 이 비가 불편하고 귀찮고 지겨울 수 있으나 어떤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필요한 비일 것입니다. 비가 내려야 열매가 맺습니다. 비가 내려야 열매가 맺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비를 통해서 산에 풀이 자라나게 하시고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를 먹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찬양하고 간구하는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에 비를 내리시는 것입니다. 그 비가 우리를 살게 하고 창조하신 피조물들이 살게 되는 것이라는 것이죠. 본문 십일 절과 십이 절을 함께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시온아, 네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하나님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사람들을 기뻐하신다라고 합니다. 제가 이 십일 절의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았는데, 주님은 오직 당신을 경외하는 사람과 당신의 한결같은 사랑을 기다리는 사람을 좋아하신다라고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기뻐하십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며 찬양하는 사람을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 사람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신실하심, 한결같은 사랑을 기다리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변함없는 이 한결같은 사랑을 기다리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상황이 우리의 뜻과 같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여전히 기다리는 것, 우리의 상황과 같지 않더라도 여전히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기다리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십 절에는 이와 반대되는 사람이 나옵니다. 말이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않으시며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않으신다라고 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힘센 준말을 좋아하지 않으시고 빨리 달리는 힘센 다리를 가진 사람도 하나님은 반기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여전히 기도하는, 기다리는 사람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힘이 세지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힘센 사람들을 따라가는, 따라가거나 그 사람이 나타나기를 기대하는 것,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구름이 가득하더라도 여전히 우리를 위해 비를 준비하시는 하나님을 여전히 기뻐하며 한결같은 사랑을 기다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십이 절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십이 절 말씀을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시온아 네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시온아 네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아멘. 예루살렘은 원래 여부스 족속이 거주했던 곳이었습니다. 다, 그러나 다윗이 점령한 이후에 다윗성으로 불리기도 했고 이스라엘 역사로 역사에 편입되었습니다. 그 후에 정치적 종교적 수도로서 오늘날까지 삼천 년 이상 이스라엘 백성의 삶과 신앙의 중심이 되어왔습니다. 이사야는 예루살렘에서 궁극적으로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므로 예루살렘은 이스라엘의 수도가 된 이후부터 이스라엘 역사의 삶에서 가장 거룩하고 아름다운 도시로 노래되었습니다. 시온은 원래 예루살렘에 위치한 산성으로 후에 예루살렘을 나타내는 상징이 됩니다. 정확한 위치는 우리가 알 수 없으나 예루살렘의 동쪽에 위치한 이 언덕을 가르, 가리킨 것이었다가 후에 예루살렘에 대한 문화적, 정서적, 감정적인 면을 표현할 때 예루살렘을 대신하는 이 상징적인 의미로 사, 자주 사용됩니다. 포로 후기, 포로 후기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예루살렘의 성의 재건은 그래서 영적인 삶을 영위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이 우주적 공간으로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그 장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그 장소가 어디겠습니까? 바로 예루살렘과 시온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이곳에서 비를 준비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루살렘과 시온은 의인화된 여성으로 나옵니다. 고대 근동에서 이 도시는 여성형으로 사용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시온에 대한 동사는요, 이인칭 여성 단수 형태를 취하며 이 평행대구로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시온아 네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결국 일 절에 할렐루야와 같이 찬양하라, 찬양하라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예루살렘과 시온은 누구를 가리키는 것이겠습니까? 바로 회중들을 가리키는 표현이기, 표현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회중들아, 하나님의 백성들아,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안전한 성읍으로 이 땅을 회복시키시고 자기 백성 포로된 자들을 말할 것도 없고 우리가 생각하지 못할 동물까지도 돌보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런 동물까지도 책임지시는 하나님이 그, 그의 백성들을 얼마나 더 사랑하고 아끼실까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동물까지도 챙기시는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얼마나 더 사랑하고 아끼실까요? 우리는 하늘을 가린 구름을 보지만 하나님은 구름 뒤에서 해를 여전히 비추시고 계시며 어둡게 하는 구름을 통해서도 이 땅을 위한 비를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고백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십삼 절부터 이십 절은 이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주실 하나님의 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문빗장을 견고히 하셔서 예루살렘 성읍에 살고 있는 자녀들에게 복을 주신다라고 고백합니다. 시편 기자는 여호와를 찬양하라는 더 깊은 연속적인 이 동기부여, 그리고 그렇게 하라는 마지막 권고로 마무리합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의 방어를 강화함으로써 예루살렘을 축복하신다는 것이죠. 성문은요, 성읍에서 가장 취약한 부분이었습니다. 빗장은 이 적을 몰아내기 위해 성문을 제자리에 두게 하는 것입니다. 니느웨 성읍을 향한 연속된 조롱에서 나훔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땅의 성문들은 내 원수 앞에 넓게 열리고 빗장들은 불에 타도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안전은요, 성읍의, 성읍의, 성읍을 넘어 나라의 경계로 확대되는 것입니다. 그 경계 안에 사는 사람들은 풍부한 음식, 오늘 본문에서는 아름다운 밀이라고 표현하죠. 풍부한 음식을 갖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팔 절의 말씀의 주제를 다시 가져와서 시편 기자는 다시 하나님을 자신의 말씀의 능력으로 날씨를 통제하는 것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박, 하나님은 우박은 말할 것도 없고 눈과 서리 또한 내리시는 분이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다음으로 하나님은 풍요를 낳는 흐르는 물을 이끌어내면서 이것들이 녹도록 명령하시는 분이라는 것이죠. 기후는 하나님의 세상 모두에 영향을 미치지만 하나님의 뜻을 묘사하는 이 율법을 드러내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 야곱과 이스라엘뿐이라고 오늘 시편 백사십칠 편 마지막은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하나님의 율법은 이, 이 시편 기자가 찬양하라고 제시하는 이십구 절과 이십 절의 마지막 이유입니다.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시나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시니이다. 주의 말씀이 우리의 발걸음이 닿는 곳마다 비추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이 말씀을 주시는 것이란 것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포로가 된 이스라엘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 때 과거의 영광은 이미 사라진 지 오래입니다. 그들에게 태양이 보이지 않고 구름만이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해를 가리는 구름 또한 누가 움직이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움직이십니다. 하나님 모든 피조물들의 이름을 지으시고 살펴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마음 또한 하나님은 살펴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잠언 십육 장 이 절에 하나님은 심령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우리의 필요, 우리의 기도 제목 이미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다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의 필요와 기도 제목 이미 다 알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예루살렘과 시온이 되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신실한 믿음의 자녀가 되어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다리며 찬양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구름으로 어두워져 하늘의 태양이 보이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이 땅을 위해, 예루살렘과 시온을 위해 비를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 이 웨이메이커라는 찬양 또한 있죠. 우리 코로나 시기에 많은 우리 어, 예배팀에서 불렀던 고백인데 이 찬양에는 이런 고백이 있습니다. 비록 내게 보이지 않아도, 비록 내게 느껴지지 않아도 하나님은 멈추지 않네. 하나님은 새 일을 행하시네. 비록 내게 보이지 않아도, 비록 내게 느껴지지 않아도 하나님은 멈추지 않네. 하나님은 새 일을 행하시네. 하나님은 멈추지 않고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성전에서 예배드리던 때가 그리워 들뜬 마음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이스라엘이 보았던 것은 예전의 영광을 잃어버린 성전이었습니다. 그 은혜와 뜨거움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오늘 시편의 기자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실 것이기에 찬양하는 것이 선합니다. 구름을 덮으심으로 이 땅에 새로운 생명을 주실 하나님을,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이렇게 오늘 시편의 기자는 우리에게 선포합니다. 이 선포가 우리의 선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녀들에게 먹고 살 수 있는 방법을 가르치기 위해서 애씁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것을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그의 자녀들에게 틀림없이 먹을 것을 채워주시기 때문입니다. 광야에서 사십 년간 헤맬 때에도 하나님은 만나와 메추라기로 그들을 먹이셨습니다.
가뭄과 기근으로 고통받을 때에도 공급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라고 가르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이 없다면 우리의 자녀는 눈앞에 보이는 먹거리를 찾아 세상의 길, 세상의 방법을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풍부하게 먹이시는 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우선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을 찬양함으로써 우리는 우리와 우리 자녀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의 세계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신실하신 하나님, 변함없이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기도의 제목과 삶을 올려드립시다. 그리고 찬양합시다. 오늘 나의 이름을 너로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예루살렘아, 사랑하는 누구누구야, 사랑하는 성주야, 주님을 찬송할지어다. 하나님을 예배할지어다. 주님을 높일지어다. 내 영혼아 주의 영혼을 바랄지어다. 이렇게 오늘 하루 이 선포로 승리하며 나아가는, 이 선포로 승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위대하시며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비록 구름이 가득하더라도 구름 뒤에 여전히 해를 비추시며 구름을 통하여 이 땅에 생명을 주실 비를 준비하시는 하나님, 여전히 변함없는 신실하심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에도 여전히 비를 준비하시는 하나님, 그 비를 통해 우리의 통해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보호하시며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선포하며 찬송하며 예배하며 나아가는 귀하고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믿음의 선포로 자녀의 권세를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